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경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이블타임 칠십삼 페이지 본문 요약을 함께 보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힌다. 이에 천부장은 바울을 결박하고 채찍질하는 것을 알고 두려워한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의 말씀을 어, 살펴보겠습니다. 체포된 바울이 이제 히브리 말로 연설을 합니다. 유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 말로 연설을 하면서 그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또 로마 군병들은 그 히브리 말을 알아듣지 못했기 때문에 어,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유대 사람이며 예루살렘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선생의 문하에서 최고의 율법 교육을 받은 사람이었으며 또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는 사람을 박해하여 죽이는 열정을 가졌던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 얘기를 듣는 많은 유대인들 앞에 아, 저렇게 유대인 말을, 아, 히브리어를 유창하게 잘하는 정말 최고의 교육을 받은 우리와 같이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그런 사람이었구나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그 사람들에게 어, 자신의 예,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장치를 바울이 어, 이제 사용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 자신이 다마스쿠스에 있는 그 신도들 잡으러 어, 그렇게 내려가는 그런 열정까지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 신도들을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끌고 와서 처벌하려고 하는 바로 그 여행길에서 어, 그 처벌하러 가는 길에서 다마스쿠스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하늘로부터 큰 빛이 자신을 어, 비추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라는 소리가 들려왔다라고 그렇게 어, 간증을 합니다. 바울은 엎드려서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그렇게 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라고 말씀하셨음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빛 때문에 눈이 멀어버려서 바울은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아나니아의, 아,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아나니아를 통하여서 시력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간증합니다. 어, 그러면서 바울이 여기서도 중요하게 놓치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나니아도 어, 율법을 따라 사는 경건한 사람이었으며 모든 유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강조합니다. 음.
그리고 아나니아의 권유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씻음을 받았다 고백합니다. 결국 바울은 율법을 따라 사는 그 유대인들 앞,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따르는 그 도를 믿는 것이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사건들을 간증하면서 전달함으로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체포되어서도 자신을 변론하는 그 중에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데 힘을 썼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 사울에서 바울로 변한 그의 삶의 목적이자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만난다는 것은 구원의 주이신 예수님을 모시는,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주인이었던 삶에서 예수님께서 주인인 삶, 이전의 모습과는 다른, 이제는 예수님께서 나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을 위해 살아가는 삶, 이것이 정말 가치가 있는 삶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기 전과 후가 너무 다르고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 또 그러한 문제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치관이 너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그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과 같이 만난 경험을 나누고 간증하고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증거하는 삶, 그러한 삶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기 전과 후에 나의 삶이 얼마나 변하였을까, 이것을 관찰해보고 고찰해보고 그 변화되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또한 그것들을 나눌 수 있고 그것이 나에게 또 은혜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의 삶의 목적, 또 내가 추구하였던 것들, 나에게 즐거움을 주었던 것들, 나를 위해 살아왔던 삶, 내가 내 중심적으로 살았던 그런 삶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나의 삶이 얼마나 예수님 중심의 삶이 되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살펴볼 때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우리 가운데 깨달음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깊이 잠길 수 있도록 내 안에 일어난 변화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또 변화된 나의 모습을 통해서 현재 나의 신앙의 그 위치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묵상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경위를 설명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후에 기도 중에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황홀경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그 내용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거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바울의 말을 듣지 않을 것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는 바울에게 멀리 이방 사람들에게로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멀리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 그것은 당시의 유대인들의 생각을 많이 깨트리는 그런 삶이었지만 바울은 이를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이 이를 전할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어떻게 이방인에게 이 복음을 나눌 수 있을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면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여기까지 듣고 있다가 이런 자는 없애버려라, 살려두면 안 된다고 소리를 질렀다. 그리고 그들은 고함을 치며 옷을 벗어던지며 공중에 먼지를 날렸다. 헬라어 원문을 살펴보면 이들이 이 말까지는 듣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까지 전하는 말은 잠자코 들었다라는 것이죠. 히, 히브리어로 유창하게 이야기하고 가말리엘의 뛰어난 교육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이 삶의 간증을 사람들이 지금까지는 그들도 관심을 가지고 들었지만 이제 이 이방인에게 어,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 이방인에게 이 도가 퍼져나가야 된다라는 말을 들을 때 분노하면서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바울을 사형시켜서 이 세상에서 없애버려야 한다고 소리 지르게 됩니다. 유대인들의 그 민족주의와 선민사상, 그것을 그만큼 철저하게 지켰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으면서 또한 그 로마의 압제 아래에서 자신들의 나라를 지키고 그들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한 그들의 간절한 노력이 또한 담겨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 삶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바로 그러한 유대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이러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삶 가운데에서도 이 민족주의를 뛰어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이방인의 사도로 나아가는 역사적인 그 복음 증거의 선교의 시작이 되는 그러한 길을 걷고 있는 바로 그러한 인물이 되어서 많은 기독 역사에 성경의 많은 부분에 큰 진전을 가져온 그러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소란을 일으키자 천부장이 바울을 병영 안으로 끌어들이라고 명령하고 왜 유대 사람들이 이렇게 바울에게 소리 지르느냐라고 알아내고자 합니다. 바울이 히브리어로 얘기했기 때문에 이 로마 천부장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이제 채찍으로 바울을 신문하고 이유를 알아내라고 명하고 어 이제 부하였던 백부장은 바울을 끌고 가서 채찍으로 이렇게 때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눕혔을 때 바울이 어, 자신이 로마의 시민권자인데 어, 이렇게 때려도 되느냐라고 이 위기를 넘어가게 됩니다. 로마 시민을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고 매질하는 법이 어디 있어? 라고 바울이 주장하자 백부장은 이제 자신이 어떻게 결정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천부장을 향해 나아갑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사람이 로마 시민입니다 하고 알립니다. 어, 천부장은 바울에게 자신은 돈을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샀다고 말하지만 바울은 자신이 나면서부터 로마 사람임을 말합니다. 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은 큰 돈을 들여 로마 시민권을 산 사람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어, 더 나은 그러한 위치를 가진 존재임을 우리가 당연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또 천부장의 그 결박을 이제 푸는 그러한 일, 천부장이 바울을 결박해 놓은 그 일 자체를 이제 두려워하면서 이 바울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튿날 바울의 결박을 풀어주면서 그가 고소당한, 고소당하는 이유를 확인하기 위해 대제사장들과 온 의회를 모이게 하였습니다. 천부장의 반응을 볼 때 당시에 그 로마의 영향력이 얼마나 크고 강대했으며 이 로마 시민이라는 이 신분 자체가 누리는 그 특혜가 얼마나 컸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로마를 향해서도 바울은 결국 복음을 전도하러 나가는 그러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로마 시민인 바울이 로마에게까지 갈 수 있도록 길이 열리는 과정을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로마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로마 시민이자 유대인인 사울이 바울되게 하고 네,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과 같이 우리도 내가 나, 나된 것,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한국의 이 엄청난 영향력 가운데에서 한국 사람으로 태어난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붙잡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 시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떻게 증거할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영향력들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나에게 주어진 것들, 내가 경험한 것들, 내 삶의 어떠한 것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또 그러한 삶을 향해 나아가는 방향성을 잡고 또 묵상하는 가운데 은혜를 받으며 새 힘을 얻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결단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을까? 우리는 어디를 향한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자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름을 받았을까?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바탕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시대에, 이 시기에 주님, 이 나라에 부르신 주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서 주님, 우리가 우리가 주님을 모르고 갈길 몰라 방황하던 자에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또 그리스도의 증거자로 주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묵상할 수 있도록 <clears throat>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같이 지금 그 시대에 바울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서 세우시고 사용하여 주실 주님의 계획을 기대하오니 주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공동체와 함께 나아갈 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인도, 어, 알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어, 그리스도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오늘 귀한 하루 은혜의 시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